넷플릭스 드라마 삼체에서 등장하는 중국의 주나라, 어떤 배경 지식을 가지고 보면 좋을까요? 주나라는 중국의 시작이자 근본 같은 왕조입니다. 역사학계에서는 주나라 이전인 삼황오제, 하나라, 상나라의 사료가 많지 않고 전설적인 성격이 짙어 주나라부터 본격적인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고대부터 날짜를 계산하고 미래를 예언할 때 활용되는 역경의 시작은 주역으로 주나라의 역경이라는 의미입니다. 주역의 기본 이론인 음양오행과 육십사 괘로 미래와 날씨를 계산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태양의 움직임을 계산하여 입춘, 하지, 동지 같은 이십사 절기가 만들어진 것도 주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지육림의 방탕한 모습을 보이던 상나라와의 목야 전투에서 승리하며 중원을 차지한 주나라 무왕은 자신이 하늘의 명을 받았음을 주장하였고, 이때부터 중국의 왕에게는 천자라는 명칭이 붙게 됩니다. 이 천명사상은 근대 중국까지 이어집니다. 동아시아의 보편적인 사상인 하늘을 숭배하는 인식은 이때부터 삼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자리잡게 된 것입니다. 구시대나 과거 그 자체를 의미하는 봉건이라는 개념도 주나라에서 실시한 봉건제에서 유래했습니다. 서양의 퓨덜리즘과 조금은 다르지만 중세와 근대의 격변, 그리고 상하관계의 유사성으로 한자 문화권에서 봉건으로 번역되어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서주시대와 동주시대를 합쳐 약 팔백 년 가까이 지속된 왕조로 중원을 차지한 왕조 가운데 가장 긴 역사를 자랑합니다. 특히 동주시대는 춘추전국시대라고도 부릅니다. 중국 역사상 가장 이상적인 태평성대로 전해지며 그때의 제도를 기록한 주례를 근거로 왕망, 측천무후, 왕안석 등이 개혁을 통한 국가의 변화를 꾀했습니다. 한국사에서도 정도전, 정약용 등 개혁의 모티브가 되기도 하였습니다.